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제 소요리 문답이 우리가 1번부터 해서 이제 마지막까지 지금 달려왔습니다. 1년이 넘는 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사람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죠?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부터 시작하여 성부 하나님은 누구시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며 성령 하나님은 누구신가? 이분들을 각각 어떤 성품이시며 무슨 일을 우리를 위해서 행하셨는가? 우리가 그리고 받은 은혜에 의해서 우리가 칭의를, 예정과 선택과 칭의를 얻고, 그리고 우리가 성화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데 어떻게 성화를 이루어 나갈 것인가? 우리의 십계명 10가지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구체적으로 윤리적 기준과 언약적 관점에서 십계명을 보게 하셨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하며 살 것인가, 무엇을 기도할 것인가, 주기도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마지막 소요리문답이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이 이제 마지막 소요리문답 시간이 되겠는데요. 그 다음에 지금 무엇을 할지 저도 아직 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아마 사도신경, 우리가 신앙 고백이니까 제가 처음 부임했을 때 사도신경을 한번 했었는데 아마 다 잊어버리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매 주일마다 사도신경 고백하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한번 사도신경 강의를 할까 지금 마음속에 생각은 있고요. 소요리문답은 계속해서 우리가 주보에 나갈 테니까 여러분이 매주마다 반복하셔서 우리 신앙에 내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를 확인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은 우리 지난 주일날, 지난 수요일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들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두신 두 가지 청원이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청원과 인간에게 하는 청원, 인간의 청원인데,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첫 번째 주기도문의 주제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가운데 오면은 사이드 이펙트가 있다 그랬죠. 시어머니가 여러분 집에 오면은 뭔가 변화가 일어나죠, 그죠? 며느리 집에 시어머니가 오는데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너무 서로 사랑하는 관계든지 아니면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시어머니가 오신다 그러면 벌써 청소부터 하고 뭔가 사이드 이펙트가 있어요. 변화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시어머니란 뜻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내 안에 내가 주인으로 살고 있는 내 삶에 하나님이 주인으로 다른 주인이 오니까 분명히 마음속에 갈등과 변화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 와주십시오. 초청했잖아요. 정말 문 열고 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문도 안 열어줘요. 문 열고 하나님께서 들어왔는데 들어왔더니 여기저기 구석에 죄의 먼지들이 가득해요. 하나님께서 쓸어 담으려고 그러니까 못하게 해요. 어머니, 그거 제가 알아서 할게 놔두세요. 하나님, 그 죄는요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놔두세요. 저 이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니다. 이거 가지고서 너 내 영광 드러내지 못한다. 하나님께서 죄를 싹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서 인간관계도 부딪히고 사건도 만나게 하고 상황도 경험하게 하고 시험에도 빠지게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되죠. 가만히 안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으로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주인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의 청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청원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 먹을 것 주세요. 육신의 청원. 하나님, 내 육적인 것도, 우리 성경은요 육적인 것을 죄악시하지 않습니다. 우리 육신의 것을 구하게 합니다. 일용할 양식 주세요. 굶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뒤에 가면 나오죠. 하나님, 다른 사람을 용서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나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악에서 구원해 주세요. 이건 나의 영적 보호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의 뒤에 있는 사람 청원은 우리의 삶 가운데 오신 하나님의 나라가 왔을 때 내 안에 생기는 변화들을 이겨낼 수 있는 육적인 힘과 영적인 힘을 나에게 더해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내 삶 가운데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게 주기도문의 핵심이에요. 핵심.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해라, 이렇게 기도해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기도하셨어요 지금까지? 내가 원하는 거 딱 앞에 놔놓고, 내 문제 딱 앞에 놔놓고 하나님 요것 좀 해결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지만, 그것은 절에 가서 부처님 발가락 만지면서 기도하는 거나, 코 만지면서 귀 만지면서 기도하는 거나, 물 한 잔 떠놓고서 성황당 앞에서 기도하는 거나 별다른 거 없잖아요, 그죠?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오는 것이죠. 주인이 바뀌는 것입니다. 내 삶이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기도의 제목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기도의 내용은 바로 그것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마지막에 주기도문에 있는 송영 부분입니다. 마지막 결어 부분이죠. 여러분 잘 아시는 과거 우리 개역 한글 성경에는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이 대게라는 말이 킹크랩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저는 어릴 적에 초등학교 때 대게, 킹크랩을 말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 말은 그냥 그 의미가 없는 말이에요. 옛날 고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그냥 빼셔도 돼요. 그래서 아마 개역개정에는 지금 안 들어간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게라는 말 없어도 되고요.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것으로 끝납니다. 그럼 이것이 과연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왜 이것이 마지막에 하나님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으로 끝나느냐? 이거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하면요, 여러분 이 기도문에 뭐라 그럽니까? 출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기도문의 성경에서 이와 같은 기도문을 쓰기 전에 구약 성경에 가면은 이와 비슷한 기도문의 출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것이 인용되었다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이 읽으신 역대상 29장 11절에서 13절 말씀이에요.
역대상에 있는 29장의 이 말씀을 여러분 읽으신 본문은 어떤 배경을 갖고 있느냐 하면은 여러분 잘 아시는, 저도 너무나 좋아하는 다윗 왕의 기도입니다. 다윗 왕이 언제 왜 기도했느냐? 바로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료를 모으고 모든 것을 다 준비해서 재물을 다 모아놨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는 게 오늘 여러분 읽으신 본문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 다윗이 드리는 이 성전 건축에 대한 감사 기도 내용을 잘 보시면 주기도문 맨 마지막에 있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 요 세 단어가 서술적 형식으로 똑같이 순서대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비교해 드리려고 그래요. 자, 그래야 우리가 주기도문의 마지막 결어 부분을 이해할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좀 띄워주십시오. 역대상 29장 11절 말씀. 자, 한 절 한 절에 나라 권세 영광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먼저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자, 그 다음 구절입니다. 이 11절을 이 정리하는 구절이에요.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입니다. 자, 이게 11절의 결말이에요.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입니다. 자, 이게 바로 나라를 가리켜 말합니다. 나라, 킹덤. 헬라어로 바실레이아라고 합니다. 이 킹덤이라는 것은 다스리는 영역을 가리켜 말하는 거예요. 킹이라는 말과 dominate이라는 말, 왕이 dominate한다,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님이 다스린다는 뜻이에요. 다윗이 그것을 신앙으로 고백한 거예요. 교회만 다스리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 우리 교단만 다스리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천지에 있는 모든 것, 내 머리털 하나까지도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다. 이게 다윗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도 우리 사단이 또 임시적으로 정권을 쥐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엔 그 위에 우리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다 있는 거죠. 여러분의 자녀들도 여러분 것이 아니고 하나님 것입니다. 왜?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니까. 여러분 비즈니스는 여러분이 땀 흘려가지고서 여러분 주정부에다가 여러분 이름으로 등재되어 있죠. 그 여러분 거죠. 물론 합법적으로 세상적으로는 여러분 겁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볼 때는 다 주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즈니스 영역도, 내 자녀의 영역도, 가정의 영역도, 내 건강의 영역도 마찬가지예요. 내 건강, 내 몸속에 있는 피 한 방울도 천지에 있는 거예요. 다 주의 것이에요. 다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거예요. 자, 이것을 다윗이 고백한 겁니다. 천지에 있는 거 다 아버지 나라 하나님 겁니다. 당신 킹덤 왕이 다스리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자, 두 번째 12절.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자, 여기 이제 핵심이 나옵니다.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세상을 다스리는 권한이 하나님께 있는데 이 권한, 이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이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권세, 능력으로부터, 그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왕만 세워놔도 왕이 다스리지 못하면 여러분 아무런 능력이 없잖아요. 대통령을 세웠는데 대통령이 무능하든지 능력이 없어가지고서 나라를 잘 못 다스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않은 게 좋지만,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내 피 한 방울까지도 다 하나님 건데 이걸 다 어떻게 다스리냐고요. 아니, 이 우주가 세상에 지금도 팽창하고 있다 그러잖아요. 그 큰 우주에 먼지 하나를 만도 못한 지구에 안에 있는 이 많은 사람들의 영혼 하나하나를 하나님이 어떻게 천지를 다 다스리냐고요. 우리는 줘도 못할 거예요. 아니, 그 우주뿐만 아니라 여기 아마존이나 카스코, 우리 여기 뭐 저기 회사들, 보잉 회사, 아마 저 같은 사람한테 맡기면요 아마 금방 부도날 거예요. <laughs> 왜? 우리는 권력을 받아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그 권한과 능력, 권한이 있으시면서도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동시에 이 모든 것들을 주의 뜻대로 다스릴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이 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 나라와 권세가 같이 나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머리카락부터 피 한 방울까지, 내 비즈니스와 자녀와 가정과 온 세계 우주 만물까지 하나님 건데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그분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잊고 사면 우리가 많이 착각하죠. 내가 내 자녀 다 키웠어. 내가 내 비즈니스 키웠어. 특별히 우리 이민 1세대들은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척박한 이민 땅에 언어도 통하지 않고, 그리고 차별받으면서 살면서 투잡 쓰리잡 뛰면서 일구어 놓은 그 하나, 이거 하나 내가 갖고 있는 건데 이걸 하나님 거라고 고백하는 게 쉽지 않아요. 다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자, 13절 보죠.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자, 하나님께 감사를 올리죠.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이 다스릴 수 있는 모든 영역을 다스리시고 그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분을 하나님 높여드립니다. 그 분을 높여드립니다. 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 이 세 가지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다윗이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의 배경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자, 여러분, 기도 응답 받으시는 게 좋습니까? 안 받으시는 게 좋습니까?
받으시는 게 좋죠, 그죠? 내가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기도했는데, 하나님, 이번에 비즈니스를 좀 하나 늘려서 좀 제 2호점을 하나 오픈하고자 하는데, 은행에서 좀 이자율도 높고, 저희 재정으로는 조금 안 나올 가능성도 더 많아 보이고, 이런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 앞에 한 일주일 금식 기도를 작정하면서 엎드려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은행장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상황을 조절해 주셔서 하나님 내 비즈니스가 2호점을 오픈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다. 이러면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이러면 뭐 금상첨화죠. 그런데 지금 다윗의 경우에는요, 좀 경우가 다릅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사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은 우리하고 수준이 틀려요. 그의 꿈이 비즈니스 하나 오픈하고 재산 증식하고 자녀 잘 되는 것이 아니었고요. 다윗은 하나님이 거처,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을 만드는 게 꿈이었어요. 여러분, 멋있지 않습니까? 다윗이 우리하고 수준이 다릅니다. 근데 이 다윗의 꿈은 정당했죠. 그리고 다윗의 꿈은 충분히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 기도의 제목에 어떻게 반응하셨어요? 뭐라 그러셨습니까? 다윗이 하나님, 제가 왕권도 줬고 물질도 있고 젊음도 있고, 하나님 제가 사람도 있고요, 주님 성전 못 떨어지게 한번 지어드릴게요. 딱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옳다구나, 역시 다윗 세우기를 잘했다 하고서 하나님께서 그래, 내 마음껏 한번 지어봐, 이렇게 하셨나요? 어떻게 했습니까? 예? 예, 못 짓게 했습니다. 못 짓게 했어요. 아들 솔로몬이 지을 거야. 너는 재료만 준비할 것까지 너 해도 돼. 여러분, 이게 반만 응답해서 사실상 거절당한 거죠. 다윗은 꿈인 거예요. 하나님이 나라 어릴 때부터 골리앗 장군도 쓰러뜨리고 사울 왕에게서 이기게 하셨으니까 하나님의 집을 확, 내 궁전, 나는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은 텐트에 사시니까 너무나 안타까웠잖아요. 그래서 우리 나를 도와주신 은혜 하나님의 성전을 크게 지어서 우리 하나님께 봉헌드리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 대단하고 우리 다윗 왕도 대단해, 이런 것 좀 감동적인 스토리, 이런 거 다윗은 좀 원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스탑했어요. 거절당했습니다. No 했어요. 너는 피를 많이 흘렸어. 내가 성전 지을 수 없다. 네 아들이 할 거고 너는 재료만 준비하는 것까지 해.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기도 응답을 사실상 받은 거지만 자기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는 no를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랬을 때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하겠어요? 2호점 오픈, 하나님 2호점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은행에서 승낙이 딱 났을 때 간증도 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싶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너 2호점 아니야. 지금 때가 아니야. 너 잘못하면 교만해진다. 지금 하지 마. 하고 은행에서 reject을 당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때에도 주의 나라와 주의 권세가 우리 모든 하나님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여러분 찬양하실 분이 이 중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 몇 명이나 있으시겠어요? 저를 포함해서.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그때 찬양한 거예요. 그때. 기도 응답이 거절당했을 때, 그때 지은 시가 역대상 29장의 감사의 기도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께서 내가 하고 싶은 그 하나님을 영광을 위한 그 일조차 우리 하나님 막으셨지만, 그래서 나는 재료만 다 준비했고 짓는 영광은 솔로몬 내 아들이 다 가져갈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우리 하나님께서 성전 짓는 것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니까 나라와 권세, 이 성전을 짓게 하실 수 있는 능력도 우리 하나님 것. 그러므로 모든 것이 내가 영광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만, 우리 하나님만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다윗의 기도입니다. 자, 신약의 우리 마태복음에서는 그 다윗의 기도를 차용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기도문의 마지막에 우리 주님께서는 다윗의 기도를 우리에게 하라고 결론적으로 내려주셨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내가 원하는 뜻을 하나님께 요구하고 내가 주인이 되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것을 받아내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비록 내 뜻이 부인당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내 삶을 다스리고 계시고, 아이고 2호 좀 나 못 내가지고 은행에서 reject 당해가지고 경제적 타격을 입고 내일 밥 벌어먹기도 바쁜 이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내 비즈니스 다스리십니다. 아이고 내 자녀가 잘 돼가지고 좀 저기 승진하고 좋은 연봉도 받고 그러기를 40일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아이고 우리 아들이 이번에 잘려가지고요, 목사님 회사에서 저기 파이어 돼가지고 지금 실직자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상황에서도 나를 다스린다. 아, 하나님, 나는 건강해가지고 99세까지 좀 건강하게 사는 것을 목표로 평생 기도했는데 하나님 이게 웬 질병입니까? 몸이 연약함이 있을 때도 여전히 다윗의 기도라면 지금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능력이 여전히 있으신 분이고 내 상황 이대로, 응답받지 못한 상황 이대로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십시오. 이게 주기도문이에요. 이게 다윗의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와 얼마나 다른 것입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도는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임을 마지막에 신앙의 고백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비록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 지시기 전에 골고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건너가게 좀 해주세요. 십자가 지고 주님께 아버지께 버림받는 것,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 너무 힘듭니다. 두렵습니다. 예수님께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원하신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조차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떻게 변했습니까? 그러나 나의 멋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잠자고 있는 제자들에게 이제 됐다, 일어나라, 이제는 내가 십자가로 지고 갈 때가 됐다. 마음 딱 잡죠. 요 두 개가 왔다 갔다, 요 두 내 뜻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옮겨가는데 예수님은 밤새도록 기도하신 거예요. 밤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육신의 연약함을 지고 계시니까 이제 그러신 거죠. 예수님이 육신의 뜻대로 주님께서 그래, 우리 아들이 그렇게까지 얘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십자가 취소할게, 우리 없었던 일로 하자, 그냥 우리 둘이 잘 살자, 천사들도 우리 시종 잘 들고 저 사탄은 그냥 지옥에 보내버리고 나머지는 천사들도 많으니까 그 천사들하고 행복하게 좀 살자. 만약에 이렇게 했다면요, 그게 만약에 그 뜻대로 이루어졌다면요, 우리 중에 천국 갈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그 육신의 옷을 입고 드린 기도가 reject 당한 게 여러분 복입니까? 복이 아닙니까? 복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 뜻이 부인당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건 결국에는 그게 복이에요. 그 순간 십자가를 지나갈 수는 있었겠죠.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뜻을 꺾으시고 아버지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을 딱 결단하고 십자가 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예수 믿고 축복 얻고 천국 갈 수 있게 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떤 기도냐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지금도 나의 머리카락까지 피 한 방울까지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상황을 주세요? 하나님 이해할 수 없어요. 왜 내 자녀들에게? 하나님 왜 내 비즈니스에? 왜 내 몸에? 왜 하나님 내 공동체에? 하나님 왜 우리 가정에? 왜 이런 일을 하나님 주십니까? 하나님 다스리신다면서요. 머리카락 하나까지 세고 계신다면서요. 아니 그것 머리카락 다시 붙일 능력도 있으시다면서요. 능력과 권세와 모든 영역을 다스리시는 당신이 왜 그러십니까? 이게 우리의 마음의 육신의 소원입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그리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뜻이 선하신 뜻임을, 나를 향한 가장 선하신 뜻임을 우리가 믿는 신앙의 고백이 있다면 우리는 마지막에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 내 기도의 목적이 하나님을 향하는 거죠. 아버지, 여전히 지금 내가 십자가 지러 가는 이 순간에도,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집 지어드리겠다고 말했지만 거절당하여 자존심 상한 이 순간에도, 지금 제가 하나님 앞에 뭘 하겠다고 했는데 하나님 자꾸 브레이크 걸리고 자꾸 안 되고 자꾸 고통이 찾아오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 제가 주님을 위해서 세운 계획들, 이 계획이 내 뜻대로 안 돼서 여기저기서 문제가 터지고 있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 여전히 주님은 저를 다스리고 계시고 아버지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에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요, 다윗의 기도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주님의 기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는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상황에 상관없이 감사와 찬양으로 끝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내 뜻하고 상관없이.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해볼게요. 만약에 여러분 중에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오늘 이 시간에 장염이 있어가지고서 수술을 긴급하게 해야 된다 상황이 생겼다고 칩시다. 여러분들 중에서 그러신 일이 있으면 안 되죠. 여러분, 장이 튼튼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있어서 장염에 걸려서 긴급 수술을 해야 된다. 자, 여러분 1번과 2번 중에 골라보세요. 자, 수술을 이민규 목사에게 맡기겠다, 1번. <laughs> 자, 우리 유럽의 장염에 있어서 명의인 닥터, 이름은 제가 모르겠으니까 닥터 킴이라고 합시다. 자, 이민규 목사에게 맡기겠다 1번, 닥터 킴에게 맡기겠다 2번. 자, 여러분 몇 번 선택하시겠어요? 아유, 섭섭하네. <laughs> 당연히 이번에 맡겨야죠. 저한테 맡기시면 큰일 납니다. 예, 제가 가서 기도는 하지만 수술은 못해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만났을 때 여러분 뜻이 이루어지면 좋겠다 1번, 여러분이 인생의 수술대를 내 뜻대로 내 인생을 해나가는 것 1번, 두 번째 하나님 뜻대로 2번. 어떤 뜻이 이루어지면 좋겠습니까? 자, 골라보세요. 몇 번 하시겠어요? 이제 아시겠죠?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되어야 되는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마지막은 바로 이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비록 내 뜻대로 내 삶이 풀리지 않더라도 하나님, 주님은 여전히 내 삶의 모든 영역을 아시고 그 모든 영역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주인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여서 가장 합력하여 선한 것을 이룰 수 있는 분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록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이 기도로 끝나는 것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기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앞으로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 상황 보고 찬양하지 말고 상황에 관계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이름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거룩한 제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